Ten miles. Fox three.
공격받고 있다. 전방.
이쪽에서 공격하는 것 같다. 최대한 신속하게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라.
우리 추격기들은 언제 오는 게야? 먼저 갑니다. 위대한 장군님 만세. 모두들 위대한 장군님을 위해 내부까지 싸워주시오.
원수놈들이 오토바라를 공격하고 있다. 찢어 죽여도 시원찮은 놈들 모조리 싹 털고 갔습니다.
Fox two.
적의 공격이다. 대피하라. 피하면서 공격 기회를 만들라. 아홉 시 방향으로 돌아서 공격하겠다. 왜 따라오는 게야? 다른 방향으로 가라.
아래쪽이다. Regroup engage. Fox two.
장군님을 위한 믿음만이 살 길이다. 위대한 장군님께서 알려주신 전술대로만 하면 된다. 적들에게 세계 최강 인민군대의 힘을 보여주자.
Good shot, 세 기 남았다. 나머지는 이글 포가 처리하겠다.
적입니다. 칠 번 카메라입니다.
부소대장님, 칠 번 카메라가 적병력 포착했습니다. 소대병력 정도로 보입니다.
날래 움직이라. 남조선 괴뢰군 놈들이 눈치채기 전에 마을까지 가야 한다.
적 일 개 소대 병력 비 투 통과 비 쓰리로 이동 중이다.
왔구나. Welcome to Korea다. 빨갱이 놈들아.
쏴!
아홉 시 방향이다. 쏴!
사격 중지.
비쓰리의 적 병력 모두 제압했다. 이상.
솔방울 하나는 에이 투로 이동한다. 이상.
이동해. 뛰어.
공기부양정 세척, 고무보트 다수 접근 중.
솔방울 셋 하나, 공기부양정 셋, 고무보트 다수 접근 중.
쏴! 적 병력이 너무 많다. 해변으로 상륙 중이다. 화력 지원 바람.
달래 움직이라. 공격하라. 째가지고 도저히 못 움직이겠구만. 이러다 다 죽다.